너네 왜 이렇게 준비를 빨리 해? <laughs> 나는 얘를 바쁘니까.
인정이 당연히
얘만 바르면 되지롱.
응? 뭐 발라?
나는 선CC.
아, 급할 때, 되게 바쁠 때 빨리빨리 할 수 있겠다.
얘만 바르면
간편하게.
이것만 바르면 되지. 끝.
끝?
언니 괜찮아요?
지금 이제 취해가지고.
끝이라고요?
피부톤 거의 완성됐는데?
이런 게 꾸안꾸 스타일이라고 하는 거야.
뭐 발라요? 얼굴이 왜 갑자기 피부가 좋아져요?
좀 덜어가.
진짜 덜어가야지.
괜찮아요? 괜찮아요? 뭐냐 이거? 얼굴 벗겨지는 거 아니야?
이렇게 계속 좀 괜찮은데?
이게 외국 같은 피부인가? 응?
내가 또 셀카를 한번 찍어주지.
응.
또
<laughs>